된장이 나오겠지?
너무 맛있겠다. 음, 쌈도 나오고.
반찬이 되게 많아요.
완전 건강식이다, 진짜. 진짜 건강식.
된장을 먹으면서 이걸 비빔밥으로 먹으라는 소리고.
그런가 봐.
밥에 보리, 보리쌀도 들어가고 좋네.
네가 말한 딱 보리 그 밥이다. 음, 맛있어.
무를 많이 먹으면 소화가 잘 된다.
무 먹고 트림 안 하면 탄산보다 좋대. 근데 무 먹으면 반드시 트림을 해. 청국장도 먹어봐.
우엉?
우렁된장?
우렁된장도 드세요.
아, 우렁된장이 강된장처럼 이렇게 비벼 먹게 되는 게 아니라 된장찌개처럼 나오네. 일단 청국장 먼저. 얘 얼큰할 것 같아. 약간 느낌이 청양고추처럼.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드셔보세요.
청국장을 비벼서 먹어봐. 비벼야지 맛있어.
조금 넣어도 되니까 그냥 이걸로 이게 겁나게 시원해요.
음. 아, 왜냐면 고추가 들어가서 되게 얼큰하고 개운해 보여.
네.
국물이 맑아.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이게 우렁된장은 보통 정말 강된장처럼 그냥 쌈 싸먹게 나오는데 얘는 찌개처럼 나오네. 이 순두부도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하긴 하다. 하얀 순두부가 나오나?
저는 비, 최근에 본 게 비지같이 나오더라고요.
어, 하얀 순두부.
어, 들깨 순두부 비지처럼
음, 맛있어.
이라고
이게 뭐지?
초밥집 아니에요?
호박잎 이렇게 따로?
짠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뭐지? 초밥집이 아닌데 냄새가. 뭔지 모르겠다. 이건 질겨서 못 먹었다.
무슨 역할인지 모르겠어. 알 수가 없어. 응? 아, 취인가 봐.
네?
취.
취나물이요?
취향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취를 약간 짠지처럼 만들어 놓고 깨끗이 물에 씻어가지고 주는 것 같아.
예. 음.
아닌가?
생긴 모양이 취나물 닮았어.
취 같아. 얼마나 맛있어.